지난 21일 고등학교 3학년들이 등교 수업을 시작한 지 이틀 만에 대구 A고등학교에서 확진자가 발생했습니다. 확진 판정 이틀 전 경북 구미에서 학교 기숙사로 들어와 다음 날 검체 검사를 받고 하루 뒤 나온 결과입니다. 일주일이 채 지나지 않아 이번에는 B고등학교에서 코로나19 양성 판정을 받은 학생이 나왔습니다. 해당 학생이 하교 이후 다른 학교 학생들과 접촉한 사실이 알려지면서 대구 지역 6개 고등학교가 등교 수업을 중단한 일이 있기도 했습니다. 상황이 이렇게 되자 교육당국의 등교 수업 준비에 문제가 없는 것이 맞는지 의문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대구시 교육청이 현장에 여러 가지 지침이나 매뉴얼을 내려주고 있는데요. 실제로 현장에서는 그 현실성과 실효성이 좀 많이 떨어지는 상태고요. 실제로 학교 교내에서 그 사회적 거리두기가 지금 불가능한 상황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대구시 교육청은 등교 수업을 앞둔 지난 8일 대구만의 등교 수업 운영 방안을 내놓았습니다. 단계적, 순차적 등교 수업을 기본으로 전일제, 격일제, 부제, 격주제 방식을 도입했고 미러링 동시 수업과 blended learning 방식이라는 새로운 수업 방식도 시도했습니다. 등교하기 전에 교육부의 나이스 자가진단 프로그램에 따라 반드시 이상 유무를 확인하도록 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등교 수업에 대한 불안감은 좀처럼 사그라지지 않습니다.
이번 주부터 애들 학교 가기 시작할 텐데 너무 걱정이 돼서 학교를 보내야 될까 말아야 될까도 고민스러워요.
대구시 교육청은 등교 시간을 분산 운영하고 감염 예방 안전 도우미까지 배치하는 방안을 꺼내들었습니다. 유치원과 특수학교 학생에게는 등교 선택권을 부여하고 초등학생의 경우 원격 수업을 원할 경우 출석으로 인정해주기로 했습니다.
아직까지 어린 초등학생들에게도 등교 수업 시 심리적 불안이나 감염 위험 등으로 학부모가 원격 수업을 희망할 경우 학교에 원격 수업 신청서를 사전에 제출해 승인을 받으면.
다행히도 교실에서 확진자가 발생했지만 학교 안팎에서 추가 감염 사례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하교 이후 귀가 전까지 학생들이 관리 사각지대에 놓여 있는 만큼 PC방이나 동전 노래방과 같은 다중 이용시설에 대한 집중적인 관리가 뒤따라야 한다는 지적도 나오고 있습니다. 대구뉴스 천혜열입니다.